안녕하세요, 폴얌입니다. 뭐야? 안녕하세요, 폴얌입니다. 다시 오늘 있잖아요. 오늘 크리스마스라서 오늘 크리스마스가 크리스마스 하면서 했어요. 한번 가볼게요. 와, 여기는 크리스마스가 아니었네. 예. 공부타워. 그래. 오케이. 내가 그리고 떨어졌어. 3 가고, 그러면 8 가고, 그러면 4. 우리 조금 아니네. 야, 왜 해? 아까 떨어졌으니까 우리는 여기도 이렇게 가. 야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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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1 더하기 2는 4. 4 더하기 2? 6. 아, 6 아니었어? 2, 2 곱하기 2는 4. 아야. 이거 너무 아파서 8 넣어야지. 그 다음에, 여기다. 아야. 안녕하세요. 자, 2 더하기 3은 3 빼기 1은 4. 8 더하기 2 빼기 1은 8. 아니, 이건 당연히. 아야, 나는 공부를 신.